안녕하십니까? 찐부티비입니다. 서울에서 가장 빠르게 변화하는 지역 어디일까요? 바로 성수동입니다. 성동구 성수동은 최근 몇 년 사이에 팝업 스토어와 트렌디한 카페, 다양한 리테일 공간으로 인해 엠지세대의 hot place로 떠올랐습니다. 이러한 상권 활성화는 스타트업과 대기업까지 이 지역에 모이게 만드는 중요한 원동력이었습니다. 그런데 성수동의 지형을 바꿀 만한 삼표부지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이 사업이 성수동을 어떻게 바꿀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. 사십오 년간 레미콘 공장이 운영되었던 삼표부지는 서울숲과 한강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번 사업을 통해 지하 구 층, 지상 칠십칠 층, 연면적 십삼만 오천 평 규모의 업무, 주거, 상업, 문화시설이 어우러진 대규모 복합시설로 개발이 됩니다. 저층부에는 누구나 이용 가능한 성큰광장이 조성되고 고층부에는 한강과 서울숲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도 만들어집니다. 또한 서울숲과 부지를 연결하는 입체보행공원과 지하 보행통로도 마련됩니다. 그리고 개발 과정에서 확보된 약 육천억 원의 공공기여금으로 강변북로의 연결, 성수대교 북단램프 신설 등 교통 개선에도 사용될 예정입니다. 이 사업은 이천십칠 년 서울시와 삼표산업과 업무협약을 체결, 국제설계 공모 완료, 이천이십오 년 이월 서울시와의 사전협상을 완료하였으며 이천이십육 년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성수동에는 주요 기업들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고 게임 회사인 크래프톤은 성수동 일대의 다수의 부동산을 매입하는 등 성수동은 아이티 산업의 중심지로 변모하고 있습니다. 또한 서울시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으로 일대 리뉴얼 마스터플랜 공모를 통해 서울숲과 주변 지역 개발에 대한 계획도 수립할 예정입니다. 삼표부지 개발은 단순한 재개발을 넘어 성수동을 도심지, 강남, 여의도에 이어 서울의 주요 업무단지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소개해드린 삼표부지 개발 사업 어떠셨나요? 이번 개발로 성수동은 업무와 상업이 공존하는 복합 공간으로 성수동의 매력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 사업을 꼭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좋은 콘텐츠 제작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